전기차 코나 시승 들어갑니다. 법인차입니다. 시동 걸어보겠습니다. 신기합니다. 시동이 걸렸는데 소리가 하나도 안 나요. 자, 일단 안전벨트 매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 차는 400km 이상을 달릴 수 있고 회생 자동 기능이 있어서 500km까지 탈 수 있는 자동차입니다. 지금 현재로는 178km를 달릴 수 있게 되어 있네요. 자, 잠시 한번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로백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기차 코나를 가지고 제로백이 몇 초나 나오는지 한번 밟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죠? 티맵입니다. 자, 스타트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 날아갑니다. 겁나서 못 밟겠어요. 다시 밟겠습니다. 오르막이라 그런지 쭉 올라가긴 하는데 커브길이 있어서 과감하게 밟지를 못했습니다. 다시 평지에서 다시 한번 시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제로백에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비춰주시죠. 자, 티맵 100, 티맵 제로입니다. 자, 스타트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오, 바퀴가 헛돕니다. 우와. 불과 3초도 안 걸린 것 같습니다. 앞에 다른 차가 가서 못 밟겠어요, 더 이상은. 차선 이탈 방지. 영상 찍는 거예요?
네.
차가 굉장히 묵직합니다. 중량감 있는 배터리가 밑에 있어 그런지 주행 안정성이 굉장히 뛰어나요. 그리고 차선을 넘어가면 경고음이 발생을 합니다. 여러가지 안전사양들도 꽤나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짧은 거리 시승했지만 역시 전기차는 위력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짱입니다.